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인사드리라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 새끼가 이거 미쳤나 이거 진짜.
시작! 그렇지. 자기가 마치 고릴라가 됐다는 생각으로 아이고 잘하구만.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합니다. 실시!
안녕하세요. 스타하다가 군대에 입대한 별비라고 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이거 누구 것인가? 자, 풀어보도록 해라.
제 겁니다. 네.
예.
뭐하나?
뒤지면 되는지 말입니다.
이하사!
하자 김기우.
이하사가 빨리빨리 이거 못하겠나?
예, 죄송합니다. 그다지 뭘 해야 되는지 배우지 못해가지고 그 뒤집어
어느 세월에 이걸 짐을 풀고 있겠나?
근데 속옷도 보여주, 속옷도 반납인가요?
해!
네.
아니야, 하지마! 속옷을 반납하지.
속에서 얼른 넣도록 해라!
네.
빨리 빨리! 무특이 사항 없나? 이건 무엇인가?
크림입니다.
그리 맞습니다.
그걸 냄새를 왜 맡나?
혹시 위험 물품일까봐.
음, 괜찮다. 마우스는 왜 가져왔나?
싸지방에서 게임할 때 쓰려고요.
여긴 싸지방에서 게임을 한다. 지금 훈련병이자 할 말인가?
앉아! 일어서! 놀랐어!
아니요, 죄송합니다.
뭐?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그거밖에 안 나오나!
죄송합니다!
무조건 말할 때 나오는 목소리 더 크게 말하면 알겠나?
네!
그래!
좋다. 얼른 넣도록 해라.
이런 거 안 집어도 되는지 말입니다.
이어서 한번 풀어봐라.
예. 이상 없습니다.
오케이. 자, 넣는다.
어,
빠르게 빠르게 실시한다. 실시.
어, 액정이 많이 깨져 있습니다.
실시.
자, 다음 나와!
핸드폰.
핸드폰 가방에 있다. 어? 형, 형 핸드폰.
이거 제 거 아닌데요?
형 건가?
자,
하사!
가방들은 빠르게 그냥 택배에 담도록 하겠다. 알겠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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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다. 알겠나?
네!
네!
알겠습니다.
구독! 구독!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음, 들어와.
안녕하십니까?
어, 군대에서는 그렇게 고개를 까딱하는 게 아니라 손을 올려가지고 눈썹만큼 그렇지.
안녕하십니까?
어, 그래 그래. 내가 안 내렸는데 네가 먼저 내려버리고 막 그런 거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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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음, 계속 그러고 있어 계속. 어, 그래 그래 내리고. 자, 아, 이름이
박별비입니다.
박별비 본명인가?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사회에 있을 때 뭐 하다 왔어? 뭐 이게 스타크래프트를 따닥따닥 했다고 들었는데.
네, 스타크래프트 따닥따닥 했습니다.
아, 티어가 어디야?
티어요? 애니멀 티어입니다.
애니멀이야?
네.
나중에 한번 자 일 대일 아빠 한번 때려야겠네?
좋습니다.
어, 아니 주종족이 뭔가?
저 프로토스입니다.
어, 자 이런 걸 물어본 이유가 행정관이 이렇게 부드러운 사람이야.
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도록.
네.
알았나?
네, 알겠습니다.
음, 물어봐봐.
싸지방은 언제 갈 수 있습니까?
싸지방 가서 막 스타 해버리려고? 어?
편하게 물어보라고 하셔서
너무 편했어.
죄송합니다.
이발 그러니까 살짝 그 저 우리도 이제 계급 간의 사회가 있는데 너무 편해버렸어. 예, 그런 거죠. 아니 그러면 저 나이는 아까 저 스물아홉 살?
네, 스물아홉 살입니다.
어, 근데 군대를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왔고?
미뤘습니다.
미뤘어? 뭐 때문에? 스타 때문에?
네.
아이고 이거 중독자구만. 아니 그러니까 막 총 들고 막 스팀팩 써버리면 안 돼?
네. 네.
그러면 안 돼. 그럼 난리나.
네.
그럼 씨발 나 잘리고 저 김봉준 중대장님 잘리고 얘 잘리고 얘 잘리고 막 난리가 나니까 스팀팩 써버리면 안 돼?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아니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요?
예.
없습니다.
없어?
네.
어, 그래 그러면 경례 한번 크게 하고 가. 음.
경례!
아이고 너무 잘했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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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하사기기야! 하사기기야!
너무 잘했어. 가.
자, 바로 간다. 알겠나?
자, 상의 없이 바로 가자.
자, 상의 없다.
바로.
자, 말하지 마라. 자, 말하면 안 된다. 자, 말하지 마. 간다.
자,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서로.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자, 우리 형님들 모니터 가렸습니다. 예.
여러분들 모니터 껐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만 보여요. 여러분들만. 자,
빨강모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 검푸른 파도 타고 우리는 간다.
내 조국이 땅을 함께 지키며
목소리 크게!
불바다 헤쳐가며 우리는.
땡, 땡, 땡.
불바다. <laughs>
불바다 해 알려주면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려주면 안 되고.
뭐, 뭐, 뭐.